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국인 리뷰를 바탕으로 엄선한 꿀템들을 소개드리는 코리안 알리입니다.
아빠들의 자존감 무선공구 추천템 DOP18. 힘과 정밀함의 혁신 요피드라 전기 스크루드라이버 해머. 무선 드릴과 함께라면 작업이 더욱 쉬워집니다. 기존 드릴로는 힘들고 번거롭던 작업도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21단계로 조절 가능한 토크와 브러시리스 모터를 장착한 이 제품은 다양한 작업을 빠르고 부드럽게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배송 속도가 매우 빠르다며 감탄했고 부담 없는 가격으로 활용도가 높은 충전 드릴이라 높이 평가했습니다. 지금 요피드라와 함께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해보세요. 정원의 변화를 불러오는 혁신적인 도구 무선 전기 가지치기 가위를 소개합니다. 두꺼운 가지를 자르느라 힘들었던 시간은 이제 잊어버리세요. SKO 탄소강 블레이드와 강력한 2500W의 출력으로 최대 55mm의 두꺼운 나무까지도 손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기어 선택 옵션과 넉넉한 배터리 용량 덕분에 다양한 정원 작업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죠. 사용자의 후기를 보면 이 도구가 얼마나 강력하고 효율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힘이 좋아요, 잘 쓰겠습니다 라는 만족스러운 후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정원 작업을 더 쉽게 만들어 보세요. 배터리 선택의 자유와 절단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전기 원형톱 절단기 그라인더를 소개합니다. 작업 중 배터리가 부족해 멈춘 경험이 있으셨나요? 이제는 다양한 배터리 옵션으로 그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긴 시간 작업이 필요할 경우 대용량 배터리를 선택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세요. 중간에 멈추는 일 없이 안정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다양한 배터리 옵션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작업 환경을 찾았다고 합니다. 이제 최고의 작업 파트너를 선택하고 당신만의 방식으로 효율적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전동 공구를 들고 다니며 불편하셨나요? 이제 내구성 전기도구 가방 허리벨트 파우치로 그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견고한 가죽 소재와 실용적인 디자인이 만나 전동 드릴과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허리에 장착하여 두 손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작업 효율성을 크게 높입니다. 고객들의 사용 후기를 보면 손쉬운 휴대가 가능해져 작업의 생산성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내구성 전기도구 가방, 허리벨트 파우치로 편리함과 내구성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작업할 때 도구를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고 계신가요? 자석 도구 손목 밴드와 함께라면 이제 필요한 금속 도구가 언제나 당신의 손목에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강력한 자석이 모든 작은 부품까지 단단히 고정시켜주어 작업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작업 현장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고민할 필요 없이 선택해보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강력한 자석 덕분에 금속 도구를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석 도구 손목 밴드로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보십시오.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 다양한 크기의 볼트를 다룰 때 번거롭게 렌치를 바꿔야 한다면 이 제품이 여러분에게 꼭 맞습니다. 바로 소켓 렌치 헤드 세트 7에서 19mm 드릴 어댑터 multi-tool입니다. 전동 드릴과 호환되어 사용이 간편하고 여러 가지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 도구로 다양한 크기의 볼트를 손쉽게 다루며 작업 시간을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작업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multi-tool을 통해 여러분의 작업을 더 빠르고 쉽게 해결해 보세요. 좁은 공간에서의 해결책, 마그네틱 펜 자석 pickup rod stick입니다. 좁은 틈새에 빠진 나사로 인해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때입니다. 이 제품은 펜 스타일로 설계되어 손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telescopic 기능 덕분에 닿기 어려운 곳도 문제없이 접근 가능합니다. 특히 자동차 조립 현장이나 오염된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제 금속 부품을 놓치는 일 없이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도구 덕분에 나사를 손쉽게 들어올려 작업이 매우 편리해졌다고 합니다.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효율성을 높여보세요. 자동차 광택 작업, 소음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이제 힐다 전기 자동차 polisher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저소음의 강력한 성능으로 언제나 조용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체 구리선과 고온 저항 모터를 사용하여 탁월한 힘을 자랑하며 자동차 표면에 항상 균일한 광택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효율적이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힐다 전기 polisher로 자동차 관리를 새롭게 경험해보세요. 제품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힐다 전기 polisher의 강력함 덕분에 자동차의 표면이 변함없이 빛난다고 하네요. 이제 힐다와 함께 완벽한 광택을 손쉽게 경험하세요. 무선 열풍기 2000W를 소개합니다. 혹시 전선에 걸려 넘어질 뻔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전선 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2000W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 가정용은 물론 산업용으로도 뛰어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3개의 노즐이 함께 제공되어 다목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동의 자유로움 덕분에 작업이 더욱 편리해졌고 다양한 노즐로 인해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만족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선 열풍기 2000W의 차별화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만족을 보장합니다. 강력한 회전과 안전한 작업 환경을 위한 무선 그라인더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유선 그라인더의 번거로운 선과 과열로 인한 불편함, 이제 벗어나보세요. 이 무선 전기 앵글 그라인더는 19,500rpm의 놀라운 회전 속도를 자랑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편안한 작업을 제공합니다. 두꺼운 베플과 과열 방지 통풍구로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사용자들은 놀랍도록 뛰어난 품질과 실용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하여 간단한 커팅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브랜드와 모델명을 신뢰하고 선택해보세요. 새로운 작업 환경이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통해 작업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도구가 여기저기 흩어져 찾기 힘드셨나요? 이제 모든 도구를 한 곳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기능 도구 가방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전문가용 가방은 1680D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도 탁월합니다. 비가 오거나 험한 작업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저장 공간 덕분에 다양한 도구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평가하며 방수 및 내마모성을 갖춘 이 가방을 여러 환경에서 잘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기능 도구 가방으로 더욱 편리하게 작업해보세요. 강력한 파워와 무선의 자유를 동시에 작업 도중 드릴이 멈추거나 배터리가 호환되지 않는 당혹스러운 경험, 이제 그만하세요. 브러시리스 전기 해머드릴 무선 충전식은 이런 문제들을 말끔히 해결해드립니다. 마키타와 디월트의 18V 배터리에 완벽히 호환되어 배터리 걱정 없이 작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출력과 다기능 로터리 기능으로 어떤 작업도 손쉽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아파트 벽 타공 시 탁월한 성능을 경험했다고 전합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충전 해머드릴이 이 가격이라니 믿기 힘들 정도입니다. 이제 브러시리스 전기 해머드릴 무선 충전식으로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해보세요. 유선 전기톱의 짧은 코드와 부족한 힘 때문에 작업이 번거로우셨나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혁신적인 브러시리스 전기톱을 소개합니다. 21V의 강력한 배터리와 1200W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유선 전기톱의 한계를 완벽히 극복합니다. 목공 작업과 정원 손질이 그 어느 때보다 쉽게 느껴질 것입니다. 자유롭게 움직이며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은 강력한 배터리 덕분에 장시간에도 무선으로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지금 바로 브러시리스 전기톱을 선택하고 더 나은 작업 환경을 만나보세요.
정원 관리의 새로운 혁신, 3-in-1 전기 울타리 트리머를 소개합니다. 높은 가지에 쉽게 접근하기 어려우셨나요? 두꺼운 나뭇가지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나요? 바로 이 제품이 해결책입니다. 3-in-1 전기 울타리 트리머는 강력한 2만 RPM 모터로 가장 단단한 가지도 손쉽게 절단합니다. 또한 듀얼 블레이드 설계와 telescopic pole을 통해 손쉽게 높은 곳의 가지에 도달할 수 있어 정원 관리가 어느 때보다 간편해졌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경계를 만들 수 있어 편리하다고 말합니다. 사다리를 사용하지 않고도 높은 나무 가지를 안전하게 다듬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이제 여러분의 정원 가꾸기를 혁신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3-in-1 전기 울타리 트리머로 시작해 보십시오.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미니 파워를 느껴보세요. 야외에서 무거운 도구로 불편을 겪었던 경험 이제 끝입니다. 미니 전기 스크루드라이버로 새로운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이 제품은 이동 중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하여 무거운 도구는 잊고 새로운 효율성을 경험할 때입니다. 야외 활동이나 여행 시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함께 제품이 잘 작동된다고 평가하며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당신의 생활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무선의 자유, 어디서나 강력한 바람을 경험해보세요. 캠핑 중 더위에 지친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전기가 없어도 시원한 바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럴 때 초강력 야외 공업 선풍기인 브랜드와 모델명을 활용해보세요. 2만 mAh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전원이 없는 곳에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캠핑이나 다양한 야외 활동 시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캠핑에서 무선으로도 충분한 바람을 제공하여 매우 만족스러웠다고 말합니다. 또한 후크와 조명이 함께 제공되어 다양한 환경에서의 사용성을 높여줍니다. 이제 초강력 야외 공업 선풍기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즐겨보세요. 강력한 600W 출력의 진동 무선 공구로 작업의 새로운 자유를 경험해보세요. 작업 중 전선에 걸려 불편을 겪거나 힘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으신 적 있나요? 이제 그런 불편은 잊어버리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진동으로 다양한 재료를 손쉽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마키타 18V 배터리와의 완벽한 호환성 덕분에 어디서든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작업이나 다양한 프로젝트에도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도구가 제공하는 높은 출력 덕분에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평가합니다. 마키타 18V 배터리와 호환되어 사용이 더욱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이 놀라운 도구로 당신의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해보세요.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3600W 전기톱 무선 톱날 포함 제품을 소개합니다. 한 손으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복잡하고 협소한 작업 공간에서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진동 방지 핸들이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전기톱은 컴팩트하게 설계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효율적인 작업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을 켜두시면 새로운 꿀템을 놓치지 않고 최신 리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